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
어디야? 아니야, 이쪽이잖아. 근데 왜 이래? 또 왜 이러지? 또 화면 안, 뭐야? 아, 씨. 와, 씨. 이걸 지나?
맞아.
아.
저 이분한테 낙하산 빨리 내려가는 법 배웠어요. 라이언님한테.
어떻게. 나한테도 알려줘.
진짜 거의 계속도로 내려가던데요.
어? 알려줘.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봤다.
300, 300.
찾았어요?
앞에 저거 한번 보고 했다.
아, 진짜 더럽게 못 맞히네.
제 쪽에 붙었어요.
나온다. 바로 먹다가 죽습니다. 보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보급 먹으러 온 애들
여기면은, 지금 좀 산?
후반. 네. 가야 될 것 같아요. 건물 조심.
아니다, 아니다. 건물 조심 내렸어요.
나 허허벌판인데?
건물 쪽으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 돼.
지금 보고 먹었어요? 한 명?
이기면 거기
근처에 있나, 내가? 있다, 있다.
큰일 났네.
죽었다.
근데 어딜 것 같지?
저 보급 옆에 있다.
오!
아, 기절이 안 되네. 많이 맞췄는데. AK에다 써야겠다. 3배를. 데미지로 해야지.
한 대.
차 한 대 더 와요, 근처로. 지나간다. 오나? 와줘라. 차 왔으면 좋겠다, 차라리. 쟤들 뒤치기 당하라고.
왔다. 온다. 섰어요. 다시야.
어디 있죠?
오케이.
네, 쟤네 뒤에.
210, 210, 210.
뒤에? 오케이.
쟤네 양가.
세웠다, 세웠다.
네, 보급 쪽에 하나. 자, 기다리시죠?
아! 예.
아씨.
뭐야, 왜 소음기야, 이거.
대가리 그대로 맞히네.
차 쪽으로 옮겼어요? 차 탔다. 아, 세대 맞췄는데, 이씨.
열심히.
골고루 맞았네. 뭐야. 딴 쪽이다.
옆에 있어요.
여기 한,
W, W.
한 대.
왔다, 왔다. 앞으로 와요. NW. 캠파님 NW.
예.
옆으로 계속 돌아요. 오른쪽으로. 집안에 들어가야겠다.
쳐줌.
아, 일독이라 한 번에 나가네.
아, 넣었고.
차 온다.
차 왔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떨궈라.
하나 기절.
내리겠다.
앞에 둘, 두 명 와요. 세 명, 세 명. 여기 앞에.
아따. 하나 기절 시켜서, 아.
아이씨, 아깝다. 저기 안에 더 있어요. 수류탄 던진다. 이거 오지 마요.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붙습니다. 붙어요, 애들.
붙어요. 지금 붙어요.
없어요. 어차피.
들어왔다.
아이고.
들어왔다.
왔다.
뭐야, 나 잘못 눌렀다. 나 잘못 눌러서 나가기 눌렀다. 아닌가? 저기 다 죽었나?
가다가 안 되면 내 차 타면 되니까.
저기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
싸울 준비.
싸울 준비하고. 근데 이제 템이 그지 같아가지고.
네.
앞에 차 간다.
앞에. 두 명 뛰어요.
네. 저쪽으로 있단다.
뭐야?
카고도 있네.
아, 연막마.
한 방. 오, 살았다.
연막마. 아!
<laughs> 제 거. 구상 드세요.
아! 쏜다, 쏜다. 이거 뭐야? 위에도 있어? 와, 여기도 있었네.
<laughs> 아, 재밌었어.
가지고 들어오고.
이거.
한 명 들어와요.
오.
밑으로.
그로자 겁내 세네.
아파트 들어옵니다, 한 명.
예.
딱. 아이고.
아.
아이고. <laughs>
우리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이렇게 다 쫄았어? 아니, 그니까 처음부터 잘못됐다니까, 하는 게. 너무 쫄아있어. 지금 점수 떨어진다 못 되는데 너무 쫄아있어. 이러면은 진짜 나 처음이에요, 이런 거. 한 킬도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 무슨 제대로 한번 공격을 못해. 그러니까 컨테이너를 가는 이유가 왜 갔냐면, 뭐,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싸운다 이거보다도 템이 진짜 잘 나와. 저기가 파밍이 진짜 거의 한번 싹 돌면은 웬만한 파밍 다 되잖아요, 진짜. 배율부터 해가지고. 맞지, 바트야?
그죠.
집 겁내 털어봐야 진짜. 차 왔다. 기절. 한 명 기절.
뭐야, 이거 막 가는 길이야, 여기.
위에 많이 있어.
한 스쿼드는 차 타고 왔어요. 돌아가지고.
야, 운전 좀 잘해봐. 아, 진짜.
오, 잠깐만, 돌. 아니, 돌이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운전. 야, 너 뭐해? 차 꼈어. 아, 진짜. <laughs> 앞에 있다.
돌이, 뭐야, 저기.
앞에 존나 많다.
난리 났.
야, 야, 앞에 개 많아, 개 많아. 여기 있다, 앞에.
먼저 갔으면 망했.
빵! 어, 헤드 맞았는데. 삼뚝이야?
<coughs> 그렇겠죠, 보급 먹었으면.
빰!
뭐야, 왜 내가 맞아, 왜 내가 맞아.
오케이.
내가 뭐 선빵 안 쳤는데.
왜, 맛있,
하나 기절.
선빵을 내가, 선빵 내가 안 쳤는데 나 때리네.
제가 맞췄어요. 그동안. 네.
수류탄 있어요? 수류탄?
수류탄 까야죠. 하나 있어요, 하나.
보급 뒤에. 수류탄 까봐. 하나 뛴다.
하나 기절.
뒤에, 뒤에. 돌았어. 돌았어.
아래요?
아!
아이고.
아이씨, 발.
구상 하나만 떨어졌어. 떨궈주세요, 구상. 하나만, 오케이.
앞에! 나무!
나무가 저기 저건 줄 알았어. 저 밑에 있는 거.
온다. 각 벌린다. 앞에, 앞에! 바로 앞에!
하.
우리 자리 안 좋았다니까. 이거, 여기, 아, 차 껴가지고, 아. 능선이 잡아야 돼, 능선. 왜 총이 없냐?
오, 렉 걸려.
여기 있다. 총 있다, 총. 총 먹었다. 아, 총이 없어. 총 있어. 그래. 뭐야, 어딨어? 어디 있습니까?
한 2층? 2층에 자리 잡으면 돼요.
그니까 우선 상황을 보고, 주변 보고, 애들 없으면, 왜 오토바이 옆으로 가, 이거.
네.
차 온다, 차 온다.
이거 삼토바이가 차 온다.
차, 앞에 차.
네, 봤습니다. 어디다 세울까요?
잘 봐, 잘 봐. 건물 끼고 가든가. 우리가 능선 먹고 가야 돼.
삼토바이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저기, 나무 쪽 있지?
쓰레기네.
나무 쪽으로 가. 능선. 오케이, 오케이.
아, 이쪽 능선이요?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톱. 여기서 쏴. 뚝배기.
나이스 기절.
하나 더 있어.
좋아요. 네.
나 여기 이쪽에, 이쪽 뒤에서
하나 더 있어요? 네, 살짝, 살짝 돌게요.
양각 잡아야 돼.
네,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살리나?
두 명밖에 없는데요?
어? 소리. 컴퓨터.
한번 푸시 해볼게요.
이거 컴퓨터.
나이스. 진짜 붙었습니다.
네. 여기다. 들어갔다, 1층. 1층 안에. 안에 들어갔어.
네네네. 수류탄 날렸습니다, 1층에.
나이스.
컷. 끝입니다.
배율인다 보자. 너무 정면으로 가잖아. 보고 가야지. 없다, 없다. 후딱 먹고 빠져야겠는데? 뭐야?
그로자예요.
그러자? 쓸까?
아, 근데 그로자 쓰면은 탄이 많이 없는데.
한 대. 저기 S방향. 거기. 위에 올라탄 애 두 대. 알가, 알가. 기절.
오케이.
기절kill 할게요.
저 새끼 양각 잡히는 거 아니냐?
나이스. 나이스, 두 대. 아, 나이스.
아, 자, 탄이 없어.
한 팀은 아까, 한 팀은 이 아파트에 있었고요. 아파트 지금 저기 보이죠?
알아, 알아. 보여.
수류탄 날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뛰어내렸나?
아까 쓰셨
어?
아니요, 안 뛰어내리죠. 네, 수류탄 날려요, 수류탄. 3초에 좀 더 자기장. 이 에너지 링크 한번 빠세요, 에너지 링크. 게이지, 풀 게이지여야 되는데.
싸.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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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구상, 구상. 망했다, 이거. 늦었다.
1등!
어? 와, 애들 피가 없었어.
<laughs>
오, 나이스.
바로 빠졌지? 어?
오, 잘하시네.